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세무사 송대권입니다. 중앙일보 지난 12월 27일자 마곡 59제곱미터 3억대, 대방 7억대, 뉴홈 4734가구 나온다는 기사 내용에 따르면 이번 달 1월에 공공분양주택인 뉴홈의 4차 사전청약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뉴홈 4차 사전청약은 서울 마곡, 대방 등 인기 지역의 물량이 포함된 데다 주변 시세보다 20% 이상 저렴하여 무주택자를 비롯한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뉴홈이란 공공분양주택은 윤석열 정부의 공공분양주택 50만 호 공급이라는 공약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그 공공분양과 관련하여 개인별 여건에 따라서 나눔형 15만 호, 선택형 25만 호, 일반형 15만 호 등으로 총 3가지 선택 가능한 유형을 제공하여 청년과 서민층의 내 집 마련 부담을 경감하는 것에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뉴홈의 3가지 공공분양 유형 중에서 나눔형은 그 용어에서 짐작할 수 있는 것처럼 일단 분양 당시에는 주변 시세의 70% 상당액으로 분양하고 5년이라는 의무적인 거주기간을 채운 연후에 수분양자가 해당 주택을 공공에 환매하는 경우에는 그 시세 차익의 70대 30의 비율로 각각 그 시세 차익을 수분양자와 공공에 귀속시키는 특이한 방식의 공공분양 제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새롭게 도입된 이 뉴홈의 나눔형 공공분양 제도에서 추후에 수분양자가 주택을 공공에 환매하는 경우와 관련하여 우선은 민법 규정에 보이는 환매의 개념과 법적 성질을 살펴본 연후에 환매와 연관하여 발생하는 과세 문제를 부가가치세와 양도소득세의 경우를 중심으로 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민법에서는 매도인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환매할 권리를 보류한 때에는 그 영수한 대금 및 매수인이 부담한 매매 비용을 반환하고 그 목적을 환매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자면 이 환매라는 제도란 매도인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매수인과의 특약에 의하여 환매하는 권리, 즉 환매권을 보류한 경우에 그 환매권을 행사하여 매매의 목적물을 다시 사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환매는 매매 계약과 동시에 환매권 보류의 특약이 있는 때에만 행하여질 수 있는데, 특히 이러한 종류의 매매를 환매특약부 매매라고 합니다. 이어서 이러한 원매매를 한 연후에 사전에 매매 계약 자체에 유보된 환매권을 행사하여 다시 되사오는 것을 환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매특약부 매매를 하게 되는 동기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로 구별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장차 다시 매수하여야 할 필요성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서 그에 대비하기 위한 것에 비하여, 다른 하나는 금전대차를 하면서 채권 담보를 위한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다만 실제 거래에서는 후자의 이른바 채권 담보 목적의 환매가 전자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성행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환매특약이라는 이 독특한 조건이 부과된 환매특약부 매매에 있어서 실제로 환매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부동산 등의 재화를 되사오는 거래 자체에 대하여 부가가치세가 과세될 수 있는 것인지 문제가 됩니다. 즉, 이 환매를 또 하나의 새로운 재화의 공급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것인지, 아니면 당초에 이루어진 매매 계약이 해제된 것으로 보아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인지 여부가 쟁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한 과세관청의 질의회신 하나가 존재하는데, 해당 사례에서는 지난 2008년 11월 무렵부터 정부는 당시에 아파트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지자 일단은 대한주택보증이 미분양 아파트를 주택 신축 판매업자 등으로부터 할인하여 매입한 연후에 일정한 환매 기간이 경과하면 해당 주택 신축 판매업자가 당초 매입 금액에 대한주택보증의 자금 조달 비용 등을 더한 가격으로 환매할 수 있는 일종의 풋옵션을 대한주택보증을 상대로 행사할 수 있는 환매특약부 매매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주택 신축 판매업자가 자신이 신축 중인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미분양주택을 대한주택보증의 환매조건부 매매계약을 원인으로 양도한 연후에 해당 계약의 약정 내용에 근거한 환매기간이 경과한 환매하는 경우에 이를 재화의 공급으로 보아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지 여부에 대한 질의가 이루어진 것인데, 과세관청은 해당 환매 거래는 계약상 또는 법률상 모든 원인에 따라 재화를 인도하거나 양도하는 것인 재화의 공급에 해당하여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것으로 회신하였습니다.
환매조건부 매매계약에 따라 이루어진 환매에 따라 양도소득세의 과세 대상인 토지 또는 건물의 양도와 관련하여 대법원 2015년 8월 27일 선고 2013-2-12652 판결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판례는 양도소득세란 자산의 양도와 그에 따른 소득에 있음을 전제하여 과세하는 것으로서 매매계약이 해제되었다면 매매계약의 효력은 상실되어 자산의 양도가 이루어지지 아니한 것이 되므로 양도소득세 과세 요건인 자산의 양도가 있다고 할 수 없는 것이나 유효한 매매계약을 토대로 자산의 양도가 이루어진 후 환매약정에 따른 환매가 이루어지더라도 이는 원칙적으로 새로운 매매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양도소득세의 과세 요건을 이미 충족한 당초 매매계약에 따른 자산의 양도에 영향을 미칠 수는 없는 것이라고 판시하여 환매약정에 따라 이루어진 환매가 당초 매매계약에 따른 자산의 양도와 구별되는 새로운 매매에 해당하는 이상 당연히 양도소득세가 과세된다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대법원 판결의 판시사항에 대한 대단히 설득력 있는 비판이 존재합니다. 즉, 환매조건부 매매계약에 따른 환매의 경우에는 그 환매 조건의 실질 자체는 계약의 해제 조건과 유사한 것으로 해제 조건이 성취되면 당연히 원상회복이 이루어지어야 하는 것에 비하여 환매 조건이 성취되면 환매가 이루어진다는 실상 그 자체를 고려한다면 계약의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이나 환매가 다를 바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환매 조건이 성취로 환매된 경우에도 해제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양도가 없는 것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환매 조건이라는 것은 양도계약 체결 당시 시점부터 그 계약의 내용에 부과되어 있었던 것이므로 애초에 특정한 조건이 부과되어 있지 않았던 양도계약이 이루어진 연후에 새로운 합의에 의하여 해제하는 경우에 양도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는 경우와의 형평, 그것을 위해서도 환매의 경우에도 양도가 없었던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등을 대상으로 한 환매특약부 매매와 관련하여 민법 규정에 보이는 환매의 개념과 그 법적 성질, 그리고 이러한 환매와 연관하여 발생하는 과세 문제를 부가가치세와 양도소득세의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이 글의 서두에서 언급한 뉴홈이라는 주택공급 분양제도는 그 특징 중 하나로 공공분양주택이라는 것이 국가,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LH 등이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주택도시기금 등의 지원하에 건설하여 수분양자에게 공급하여 분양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 신문기사에서 다루었던 나눔형 공공분양주택은 그 공공분양이라는 특성 자체로 인하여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아파트가 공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 해당 아파트의 수분양자가 이를 공공에 환매한다고 하더라도 재화의 공급에 대한 면세에 해당하여 부가가치세 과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반면에 이러한 환매로 인하여 발생하는 공공분양 아파트의 양도에 대해서는 관련 대법원 판례가 자산의 양도가 이루어진 후에 환매 약정에 따른 환매가 이루어지더라도 이는 원칙적으로 새로운 매매에 해당한다고 판시하는 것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당초 공공주택의 수분양자는 아파트의 양도로 인한 양도소득세는 부담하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자닮세무회계 세무사 송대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